안녕하십니까. 송사덕친 도광 스님입니다. 뱀띠 4년생, 을사생, 정사생, 기사생, 신사생, 계사생, 이분들은 총운, 평생운, 또한 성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고상하고 단정한 면이 있으며 또한 한편으로는 아주 자유분방한 면도 있고 타인들에게는 인정도 많고 또한 공부를 좀 많이 하면은 명예를 얻는 그러한 띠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권세도 없고 명예도 없지만 실속이 없고 남녀 관계에 있어서는 아주 변동이 좀 심한 편이 있고 사리에 맞지 않는 일은 안 하는 사람들입니다. 남을 돕는 인정은 좀 박복하지만 초년은 행복하고 중년에는 실패수가 따르며 또한 이별수도 같이 아울러 따르면서 말년에는 아주 원만하고 그동안에 노력한 그러한 대가로 행복을 누리는 그러한 말년이 되겠습니다. 도와주는 조상님으로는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 그런 조상님들이 도와주시고 집안에는 부처님을 숭배하고 또한 무속족 신을 신봉하고 유괴를 신봉하던 그러한 이때에 선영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 선영의 음덕으로 밑에 때는 좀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선영의 음덕이 많지는 않지만 조금이나마 있습니다. 조상님의 음덕을 생각해 보시고 안 도와주는 조상님들은 선대의 무자, 자손을 못난 조상님, 또한 신바람으로 정신질환이 있어서 나가서 돌아가신 객사하신 분, 또 제사를 못 받아먹는 조상, 이런 분들을 해원 천도시켜드리면은 하시는 일이나 계획한 일들이 하나씩 성공적으로 이끌어지는 그러한 계기가 되겠습니다. 잠자는 방향은 머리를 서북향으로 두고 10시 방향입니다. 그렇게 두시고 주무시면 편안한 잠자리가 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한평생 살아나가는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 열심히 정진하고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